Geometry villager 위치 1.8, geometry villager 1.8 부분은 geometry를 이 geometry에서 가져다 쓴다는 것을 나타냅니다. 이 부분을 삭제하면 모자만 남은 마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Strider를 입히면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림판에 나타나는 XY는 geometry의 너비 높이와 동일합니다. Pivot은 모델이 표시되는 위치를 지정합니다. 이 값을 수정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반면에 origin을 수정하면 애니메이션이 플레이되는 위치도 같이 수정됩니다. 모델이 픽셀을 얼마나 가질지를 사이즈로 결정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UV는 모델의 텍스처가 시작되는 위치를 결정합니다. 모델의 텍스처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visible bounds는 바뀐 건가 이거? 텍스처 부분을 바꾸면 변명자를 소환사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소환사 텍스처를 변명자로, 변명자 텍스처를 소환사로 바꾸는 건 역시 가능합니다. Geometry도 건드리면 주민을 변명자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쉽게 쓰기 좋은 마인크래프트 JSON 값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루나였습니다.